사랑아, 이게 어디 왔어요 또?
인형 뽑기 하러 왔어요. 세 개예요, 세 개.
아, 집게가 3개.
더 잘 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오늘 한번 잘 뽑아보세요.
네.
가보죠.
아, 나 이거.
이야, 인형 뽑기가 정말 많다, 그쵸?
네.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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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 눌러, 눌러. 자, 과연. 잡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니야. 아, 다시 한번.
다시 한 번 도전. 땡겨, 땡겨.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아직 누르면 안 돼. 옆으로 더. 레버를 저 옆으로. 잡았다. 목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예! 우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
난 진짜 속상해. 한번 뽑아봐야 되겠어.
자, 뽑자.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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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옆으로, 레버를 옆으로. 자, 잡았어. 잡았어. 아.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보자. 자, 갖고 오세요. 자, 과연. 아.
들었다, 들었다! 아!
뒤로 더 앞으로 당기세요. 앞으로. 옆으로. 자, 눌렀습니다. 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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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과연 잡혀라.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 그래. 될 때까지 한번 뽑아봐. 자, 해봐. 더 일로 와. 그렇지. 머리 있는 쪽으로. 아, 넘어갔어. 넘어갔어. 살짝. 뒤로. 더, 조금만 더. 살짝. 살짝. 오케이. 제발. <laughs> 우리가 뽑을 수가 없어, 이거. 야, 너무 힘들다. 자, 이번엔 다른 인형이 도전해볼게요.
네, 동생이에요.
야, 이번에 이 눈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다시 도전! 좋았어. 자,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그렇지.
왜 아빠?
응? 자.
난 몰라.
어? 어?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깝다. 다시. 그렇지. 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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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시 한 번. 야. 응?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갔어.
그냥 얘를 잡아.
안 됐어. 자, 살 움직여봐. 다시, 그렇지. 옆으로 살짝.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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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번 해. 잠깐, 잠깐. 자, 간다. 에이, 짜짜짜짜짜. 예! 우후! 어, 잠깐. 뽑았어. 우와, 뒤에 박수. 이야, 뽑았어, 뽑았어. 우와, 너무 이렇게 덤덤해 뽑았는데. 야, 지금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 이제 뽑아야지, 이제 밑에서. 자, 인형. 야, 드디어 사랑이가 뽑았습니다. 예! 우후! 인형 보여줘.
사랑이가 벌써 인형을 뽑았어요.
우와, 사랑아 축하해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우후. 큐티! 키티!